열심히 목이 터져라 매일 8시간 동안 교육시킨 신입이 퇴사했다. 어려워하는 거 풀어서 5번, 6번 반복해서 알려주고 비싼 술도 사주고 달래가면서 교육시켰는데 업무 투입 당일에 안암이라고 퇴사했다.
오. 승원인데? 승원이 아니야?
나는 다시 한 달간 새로운 사람을 교육시켜야 한다.
안
잘한다, 잘한다.
하지만 암이라는데 뭐라 하지도 못하고 화가 나지만
암.
음.
화를 풀 데가 없다. 다 내 운명이지 뭐. 씨발.
이게 바로 성인의 일기인가?
따뜻한 날이다.
갑자기 왜 서정적인 거야?
그래, 오늘은 바로 캠핑하는 날이다. 캠핑하러 가는 횡성길 안
MT야?
라디오에선 아이유의
아니, 그냥.
음악이 나온다.
지금
라디오 주파수가 바뀌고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가 흘러나왔다.
운전하면서.
어? 민지로 빙의했다. 춤을 10초간 더 춘다.
어, 민지 같다.
자, 횡성에 도착한 캠핑장에선 모든 장비를 트렁크에 옮기고 고급남에 빙의하여 고기를 오한마로 썬다.
오한마
오한마로.
이거 신현승이지?
망치는 마시죠.
신현승이야?
이거 누가 봐도 신현승인데? <laughs> 아니야?
나 아니야, 저렇게 안 저 지금
고기 썬다. 오한마로 썬다.
캠핑?
아, 이건 나의 상상이었다. 트렁크에 옮기고 테트리스를 시작했다.
누구지?
신현승 아니야 이거?
아니래.
차곡차곡 정리를 해서 캠핑장을 텐트를
아니라고 신현승? 쟤 아닌 척하는 거 아니야?
그럼 테리 언니인가?
펼쳐
어, 테리 언니다. 테리 언니가 보다.
갑자기 군대에서 치던 A자 텐트가 생각이 났다. A자 텐트를 친다.
갑자기 분필 만들면 어떡해.
아, 나는 군대를 안 다녀왔지.
아, 테리 언니가 보다.
텐트를 열심히 펼쳤다.
테리 언니.
어.
테리 언니가 테리 언니. 아니라고?
아니라고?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어리버리 까고 심오한 생각에 빠졌다.
진짜 아니야? 그럼 윤석 오빠야?
윤석 오빠 캠핑 간 적 없는데?
열심히 다시 텐트를 쳐 완성하였다.
나한테 말 안 하고 간 거야?
와.
수녀원에서 하는 플리마켓에 갔다.
어.
벌써 인연을 맺은 지 8년차. 지역에서 만나 인생의 선배로 함께하는 동료로 지내온 다정쌤과 함께 갔다. 다정쌤이 일을 그만둔 지 고작 2개월인데 왜 이렇게 오래된 것 같은지.
가자마자 선생님들께 인사를 드렸다.
팔 부러짐.
다들 다정쌤을 보자마자 공부는 할만하냐, 잘 지내냐, 소식 들었다, 아쉽다. 하지만 응원한다는 안부와 응원을 보냈다. 뜨겁게 내려지는 햇빛은 따뜻하고 바람은 선선했다. 가득 쌓인 소품샵 앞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우리 둘은 서로의 소품을 골라주기도 하고 파우치가 너무 많아서 사지 말아야 하는데 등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맞아 맞아 하는데 너무 즐거웠다.
팔 부러짐.
맞아. 맞아.
다정쌤 팔 부러짐.
같이 일하다가 최근에 만날 일이 없던 선생님들과 반갑게 인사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났다. 반갑게 인사를 나눌 수 있는 사람들, 취향이 통하고 언제 보더라도 안정감 있는 관계, 찬란한 날씨, 모두 따뜻한 봄날이었다.
와.
이거 쉽지 않아.
오늘은 MT를 갔다.
네, MT야.
내 또 MT야?
강원도 가는 길에 휴게소에 들러 간식도 사 먹고 노래도 부르며 즐거웠다. 펜션에 가서 바베큐도 해먹고 술을 마셨는데 하이볼 먹고 취기가 올랐다.
와, 씨.
다 함께 마피아 게임을 하는데 자꾸 나한테 마피아라고 해서 매우 답답하고 빡쳤다.
누가 그랬어?
그리고 계속 죽었다. 수현 오빠는 취해서 주정을 부렸고
여자야.
테리언이
세련이야.
혼자 김치우동을 끓여 먹다가 twerking을 추었다.
이거 쳐야 된다.
여기서부터 중요해.
근데 이거 실화야.
나는 계단에 굴러떨어지는 기태를 잡아주려다 같이 자빠져서 팔목을 다쳤다.
실화라고.
다사다난한 MT였다.
아, 진짜?
파이팅.
내용 좀 더 추가해주세요. 여기 연기가 좀
조용히 해.
전역하고 처음으로 면접을 봤다.
아니, 저녁하고 저녁.
현승이 거다. <laughs> 현승이다.
저녁하고.
미치겠다. 미치겠다.
전투복이 아니라 정장을 입으니까 너무 어색했지만 그래도 기분은 좋았다. 대기업이라 서류 탈락할 줄 알았는데 면접까지 보다니. 긴장되는 마음으로 면접 장소 가는 전차를 탔다. 나와 비슷하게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보인다. 이 사람들도 면접을 보러 가는 것일까? 긴장이 되지만 어째서인지 기대감과 설렘으로 공존한다. 회사 정문으로 들어서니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보인다. 한참을 기다리다 면접 장소를 안내를 받고 따라간다.
얼마나 기다렸을까? 내 차례가 되어 문을 열고 들어간다.
뭐야?
잘할 수 있을까?
탈락.
하는 기대감과 긴장이 섞여서 면접 의자에 앉았다.
앉아, 앉아, 돼.
시간이 이처럼 지나고 눈을 떠보니 건물 밖이었다. 봄이었다.
오.
그러니까 이거 다시 하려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 재밌어.
아, 이게 몰랐네. 다음에 하는 거예요.
타이밍이다 싶으면은 좀 천천히.
오늘의 얘기. 최근에 기태형과 얘기를 나누던 중 형이 100억에 하룻밤을 할 수 있냐 없냐로 진지한 토론을 하였다.
100억이면 말이야.
기태형은 당연히 100억이면은 하룻밤 하지 라고 말을 하였고,
야, 100억이면
뭐랑.
나로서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 어떻게 자신의 숨결을 100억에 파는 것일까?
야, 100억이면
돈의 가치를 줄 것인가? 삶의 가치를 줄 것인가?
삶의 가치 100억이지 마.
나는 고결한 인간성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삶의 가치를 주겠다. 나는 100억에 몸을 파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아니야. 저건 사기야.
나를 매도하는 거야.
종이를 보지 마. 종이 보지 말고.
뒷면 보고 해, 뒷면. 뒷면 보고 해, 뒷면.
네.
마스크 벗어주세요.
안 돼요.
26일날 날아온 카톡을 보고 깜짝 놀랐다. 일요일 다중이라는 극단의 공연 소식이었는데 그 포스터를 카톡 프로필 사진으로 해놓은 인물이 옆 사무실에 있었기 때문이다.
오. 그러면 옆 사무실 사람.
보통의 나라면 시간 될 때 갈게요 라는 식으로 거절을 하지만 왠지 이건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답장을 남겼다. 갈게요.
오지 마.
원래 퇴근 시간이 5시 반이나 공연 시간이 5시라 3시에 회사를 챙겼다.
안 한다더니.
조마조마하면서도 스릴이 있었다. 오랜만이다. 이런 기분. 예전 수업 시간을 도망갈 때 다른 해방감이랄까.
너 똥 마려?
맞아, 뭐해? 뭐해?
같이 해, 그냥 같이 해.
아니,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똥 마려?
돈 받고 도망가는 황홀한 코카인 같은 쾌감.
코카인.
코카인. 뭐야 저게?
그런 초조함과 스릴감을 만끽한 채 공연장에 도착했다. 공연은 생각보다 재미있었다.
저거
일반인 공연은 처음 보는 것이었는데 약간 진부한 신파라는 단점만 빼면 일반인이 아니라 프로라는 생각도 들었다.
코카인 빨아버렸는데?
배우들이 멋지다고 생각했다. 공연이 끝나고 뒤풀이를 제안받았다. 신입 두 분이 가신다고 하셔서 나도 따라갔다. 극단 옆에 있는 고깃집이었는데 모두가 급속도로 빠르게 맛이 가셨다.
맛이 가셨다. 맛이 가셨다. 맛이 가셨다는 무슨.
약발이 지금 올라온 거야. 코카인이 이제 올라왔어.
맛이 가졌다.
나와 9살 차이가 나는 앞자리에 있는 피양은 초면에 나한테 반말을 하셨고
야!
대각선 자리에 H양은 나보고 계속 술에 취했다고 물을 따라주셨다.
아유, 술 좀 그만 마셔!
사실 본인이 제일 취했으면서. K군은 계속 얼굴이 터질 것 같다가 어딘가로 사라졌다.
아이고, 한잔 하셔! 아이고!
그래도 재밌는 하루였다. 둘이 조금 친해진 것 같다.
MT에 갔다. 차 안에서 초아와 지은 언니랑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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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좋아.
이름, 이름. 여기 없어요.
이유가 없어.
여기 없습니다. 지은 언니는 없어요. 초아와 지은 언니랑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 출발했다. 아, 맞다! 윤석 오빠도 있었다.
어?
저기 있습니다.
끌고 와.
서바이벌 총싸움도 하고 횡성 펜션에 갔다.
귀여워.
횡성이?
네, 그렇게 횡성 펜션에 갔습니다. 서바이벌 하면서
하면서.
맛있는 고기도 먹고 마피아도 했다. 오랜만에 한 마피아는 핵잼.
핵잼.
핵잼. 재밌었다.
핵잼이었어.
재미있게 놀고 잤다. 자고 일어나서
어, 빨라.
화장을 하고 머리를 감았다.
옆돌기 옆돌기.
순서가 좀 이상하긴 한데. 아, 맞다! 사실 앞머리만
파이터.
키티 옷 갈아입고
누구야?
카페에 갔다.
정답?
누가 봐도 햄인데?
거기에 들깨 라떼가 있었다.
줄게.
길게 말했어, 길게.
아니야, 연극이야.
길게 갈 때가 있었다. 아, 정말 맛있는 줄 알았는데
와, 맛있어, 맛있어.
맛이 없었다.
에이, 맛없어, 맛없어.
왜?
집으로 출발하는 차 안에서 실리카겔 노래를 들으며 춤을 추었다.
이중인격자인데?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춤을 추었다.
춤을 추었다. 이상입니다.
아, 이거
와, 뭐야.
혜미가 극단 앞에서 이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아니 왜?
이상하다. 이상하다. 내가 쓴 거 같은데.
다시 이거, 다시 이거.
다시 할게요.
공중제비.
혜미가 극단 앞에서 이거 말해도 되나? 하고 애기 소식을 전했다. 기특하고 이뻐 보였다. 그래서 옆돌기를 하고
진짜야? 진짜로? 진짜야.
박수치며 축하해주었다. 축하해주었다. 옆돌기를 하고
아니 옆쪽이 분명히 했던 거 같은데.
그 모습을 본 혜미는 박수치며 이런 친구가 있었으면 좋았겠다고 했다. 그리고 옆돌기를 했다.
아니 옆쪽이.
빨리 옆돌기 하셔야죠.
없는 게 더 죄송해요.
문자 한 통이 왔다. 저 가슴이 아파서 병원에 가야 할 듯해요. 새벽 2시에 잠이 깨고 난 뒤 심장이 답답해서 한숨도 못 잤다고 한다. 이 사람 혹시 불치병이 아닌가 걱정하는 상대를 다독이면서 흉부외과 진료를 같이 받으러 갔다. 심전도와 다양한 진료를 진행을 한 결과 다행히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한다.
임신.
그렇게 바로 진료가 마무리되었다. 끝.
잘했다.
잘했다.
이건 버리는
읽겠습니다. 자, 혜리 언니.
줄이거나 생략하거나 마음대로. 제가
내일은 5월 1일 근로자의 날이다. 아, 내가 연극하면 되는구나. <laughs> 그래, 당연히 쉬겠지 하고 사무실을 훑어보는데 어쩐지 분위기가 이상하다. 뭐지? 이 수상한 고용하는? 휴일 전날에 2%의 들뜬 그게 없다. 불길해. 네이버에 쳐봤는데 아이 씨발. <laughs> 무조건 빨간 날이 아니라 사업주의 재량이라. 아 그래? <laughs> 미친, 그런 무책임한 기념일이 어딨어? 아니야! 혹시 몰라. 우리 대표님이 재량이 어떤지 생각해보긴. 뭔 해? 젠장, 수다나 떨어야지. 내일 출근이다. 외근 나가는 팀장이 내일 보잔다. 아씨발. <laughs> 포기하고 기획이나 써야지 하는데 우리 대리님 카톡! 과장님, 우리 내일 쉬니까 내일 모레 봐요. 아싸, 칼퇴하고 같이 가야지.
잘했다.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지연이 거 아니야?
맞춰야 되는 건가?
아니요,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었어?
아니, 뭐 아무 의미 없는데 한번 맞춰보자.
자, 갈게요. 오랜만에 선영 씨에게 연락이 왔다.
어?
강 차장이 돌아온다고 했다. 호기롭게 독립해서 출판사를 차리더니 결국 쫄딱 망해서 김 사장 밑으로 다시 기어들어오는 꼴이라니. 당장 다음 주부터 사무실로 출근한다는데 선영 씨는 눈에 쌍심지를 켜고 반대했다고 한다. 마음 약한 김 사장은 머저리 같은 지인들이 날 너
이걸 어떻게 연기해? <laughs> 이걸 어떻게 연기해?
그게 역량이란 거야.
너 연기가 그거밖에 안 돼?
일단 계속해봐요.
연기한다는 놈이 어디였지? 마음 약한 김 사장은 쌍심지를 켜고 반대했다고 한다.
쌍심지.
마음 약한 김 사장은 머저리 같은 지인들이 날벌레처럼 달라붙어도 제대로 거절 한번 없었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날벌레 해, 날벌레.
멍청한 새끼라고 생각했는데
멍청한 새끼.
뭐, 갑자기 막.
이 얘기 같아.
이제 짱할 지경이다.
이걸 어떻게 해? 형이 문화의 얘기.
더럽게 못하네. 얘 누구 거니 근데?
문학적이냐?